오늘 볼 코인은 메타디움 보겠습니다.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비트 단기 조정 온다 했고 조정이라고 부르기는 애매하긴 한데 잠깐 많이 떨어졌죠. 다 예상한 대로 매수가 들어가셨으면 지금 이십 퍼센트 수익 보고 계실 겁니다. 도움이 필요하시다고 말씀해주신 분들은 이미 분할 매도하고 곧 한 번 더 들어갈 구간 나올 겁니다. 전 영상 한번 보시죠. 이십 초밖에 안 됩니다. 전 항-, 지금 차트를 보시면 계속 짧게 저항을 맞고 있는데요. 조금만 눌러준다면 들어가기 제일 좋은 구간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러나 비트코인 단기 조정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손절가를 짧게 잡고 접근하기 좋은 코인인 것 같습니다. 지금 매집도 꾸준히 되고 있는 코인이고 메타디움 자체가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밑도 끝도 없이 올라가는 코인이라 이거는 꼭 한번 잡아보세요. 진입 타점 육십팔 원 부근입니다. 항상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매수 매도 타이밍 알려드렸습니다. 불과 삼 일 전이에요. 다들 어느 정도 수익 보고 계실 거라 믿습니다. 지금 메타디움을 보면 칠십팔 원만 안 무너진다면 계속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. 제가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는 필수입니다. 전 항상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끝까지 책임지고 도와드립니다. 더 많은 코인과 정보, 손절 매도 라인이 궁금하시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이 불장에 코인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하지만 불장이라고 해서 누구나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. 매수, 매도만 해도 돈을 벌 수가 있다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? 당연히 하셔야죠. 위에 번호에 숫자 일만 남겨주시면 모든 도움을 다 드리겠습니다. 이런 불장에 혼자 매매하시다 까먹지 마시고 뉴스, 뉴스체크와 코인 분석까지 한 번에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정말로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으시면 이 번호로 숫자 일, 문자 한 통 넣어주세요.